다육이를 오래 키우신 분들은 다육이 뭐 선수겠지만은 초보자분들은 음, 물 주기가 좀 두려울 것 같아요. 이제 그거에 대해서 제가 알게 된 거는 이 주위, 지, 주위에 지인이 다육이 무서워서 물, 물을 못 주겠다고 벌벌 떨어요. 그래서 물을 너무 안 줘가지고 다육이가 힘이 없이 부들부들해요. 단단하질 않고. 그래서 아, 초보자들은 그럴 수 있겠구나. 그래서 제가 물 주기를 한번 영상으로 찍어봤어요. 저는 물을 이렇게 줘요. 이렇게. 아무렇지도 않아요. 이렇게. 그리고 이렇게 줘도 되는 이유는 대체적으로 이 다육이 화분은 분이 낮아요. 그래서 여기서 물을 이렇게 줘도 머무르는 시간이 얼마 안 돼요. 장마철만 빼놓고 일 년 내내 이렇게 해서 여기서 뭐 십 년 넘게 다 자란 다육이들이거든요. 우리 같은 사람은 물 주고 싶어서 그리고 찔끔찔끔 주는 거 안 해요. 이렇게 시원스럽게 주는데 그 친구는 보니까 아니 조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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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, 그래서 제가 가르쳐 줬죠. 그렇게 줘서는 안 된다고. 다육이를 많이 죽여본 사람은 다육이 물 주는 거를 굉장히 두려워해요. 또 썩어서 죽을까봐. 근데 절대 그러지 마시고 용기를 내서 그냥 이렇게 샤워기로 팍팍 주셔도 비 오는 날, 비 오는 장마철, 특히 장마철에는 습도가 높아서 뭐 이렇게 안 해도 모든 게 잘 썩고 곰팡이가 나잖아요. 음, 그럴 때만 조심하면은 그냥, 음, 다육이 키우는데 문제없이 잘 키울 수 있을 거예요. 이렇게 정말 시원스럽게 주죠? 절대 겁먹지 마시고 이렇게 주세요. 다 십 년 넘은 다육이들, 햇빛이, 음, 또 부족해서 웃자란 애들 봄에는 잘라서 잘라가지고 줄기는 버리고 또 위에만 이렇게 심고 심고 해가지고 벌써 다 십 년 넘은 애들이에요. 여기, 여기도 이렇게 많은데 얘네들은 이제 여기서 주면 물이 넘으니까 좀 조심스럽긴 한데 그래도 얘네들도 그냥 막 이렇게 줘요 그냥. 이게 잎사귀에 물이 닿으면 썩는다고 생각해요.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다. 어우, 여기 넘으면 남편한테 혼나는데. 얘는 구멍 없는 <laughs> 술잔이에요. 거기다가 이렇게 물이 넘치면 따라버리면 돼요. 얘가 또 오래됐어요. 여기도 또 하나 있고, 얘도, 얘도 물구멍 없는 애. 자, 이제 물 주는 거 자신 있게 쫙쫙 뿌리세요. 그럼 다음에 또 좋은 영상, 유익한 영상 올려드릴게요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